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 시중견호 대공도 실체고의 가리자 색불이공공구리세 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심주고여시 가리자시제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미기술신의모 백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보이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원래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
정말 너무너무 이 절에 너무 감사한 게 내 자신이 스스로가 너무 많이 바뀐 게 너무 감사해요. 첫 번째로. 저는 사람을 정말 많이 무시하고 살았어요. 정말 많이 무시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낮추고 제가 상대방을 배려를 하고 어느 순간 장애인한테도 내가 마음이 평등하게 가 있다라는 걸 느꼈을 때 정말 이거는 정말 아, 이 대사님과 이 부처님과 옥황상제님과 이런 모든, 그리고 저는 이 절에 왔을 때 좋았던 게 정말 그거를 정말 뿌리 하나하나를 잘 찾아서 밟아갈 수 있고, 그래서 내 자식한테도 그대로 내려줄 수 있는 절이라면 정말 평생을 내가 맡겨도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일념 하나로 다닙니다.
어, 그 친구가 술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제가 한 몇 번 만나자는데 볼, 아침부터 보면 술을 먹어서 저녁 때 되면 완전히 혀가 꼬부라질 정도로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굉장히 어, 걱정이 많았는데 하루는 그 친구가 술을 끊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된 일인가 했더니 대국사란 절에 와서 음, 빙의를, 빙의가 걸렸었는데 그 빙의를 뺐다 그래서 굉장히 어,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 하루는 나도 한번 여기를 따라 보겠다 해서 친구를 따라서 왔어요. 왔는데 내가 미워하면서 솎아내지 못했던 딸에 대한 사랑은 있었지만 서로 그 갈등했던 부분들이요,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여기를 오면서. 그러면서 어, 내 자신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걔를 이해하기 시작했고요. 또 걔도 대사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신 다음에 가서 보면요, 굉장히 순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왔다 가면 내 마음이 편하고 걔한테도 내가 대하는 게 칼날이 쓰지 않고 그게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걔랑 사이가 굉장히 이렇게 편해졌고요.
이상하게 제가 여기 오면서 여기가 뭐 그렇게 큰 절도 아니고 그런데 마음이 참 편안하고 여기서 이제 정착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은 아마 대사님의 성품이나 그 인품 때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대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만약에 아들이 이러이러하고 만약에 이런 일이 생긴다 그러면 감당할 수 있겠느냐고. 그래서 아니 지금 잘 다니고 있는데 무슨 일이 있겠어요 그랬어요. 이따가 이제 대사님하고 한 일주일 지나면서 아들이 뜬구름 없이 엄마 내가 일억만 주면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사업을 해, 네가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랬더니 아니 그냥 좀 해보고 싶다는. 그때 가슴 철렁 내려앉는 거예요. 대사님 말씀이 맞아 들어가고 있잖아요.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러고 대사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여러 일이 아마 일어날 거라는 걸 말씀을 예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안 되겠다. <laughs> 그러고 남편하고 둘이서 대사님한테 약속을 안 하고 낮에도 와서 한 삼십 분 기도하고 가고 시간만 있으면 와서 기도를 하면서 많은 꿈을 꾸면서 그 현실대로 다 되는 거예요.
독법 기도라는 걸 여기 와서 처음 제가 좀 그 기도를 하게 됐는데, 그 전에는 그냥 절에서 똑같이 기도를 하고 그랬는데, 그게 뭔지 모르게 그게 꿈으로 또 그게 또 이렇게 선몽인가 그렇게 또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데가 있었구나, 그런 매력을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아, 이제 대사님을 이제 뵈면서 아, 여기가 이런 거구나 그러고서는 제가 많이 이제 도움도 됐고.
명동 대사님이 항상 노심초사하면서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어떤 그 금전적이나 물질적을 떠나서 한 분이라도 더 편안하게 구제를 해드릴까, 이런 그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평소에 어, 한 십여 년 전에 좀 다른 절을 이렇게 다니고 그랬지만 저는 정법 공부를 좀 했었어요. 그러다 이제 대사님을 접하고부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상담 중에 내일은 틀림없이 물꿈을 꿀 것이다. 그러면 그 물꿈이 여지없이 꾸어집니다. 내일 무슨 꿈을 꾸어질 것이다. 그럼 또 그 꾸어집니다. 그래서 야, 이게 참 정법 말고도 참 이 도법이 되게 참 무서운 거구나. 참 이런 거를 참 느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그 이 대국사에 한 거의 칠 년째 다니고 있지만 다른 분들도 좀 많이 알려서 그 이런 정법보다도 이 도법이 참 이 정도로 참 소중하고 무서운 거구나 하는 것을 좀 알리고 싶어요. 씨도 뿌리고 거름도 줄 수 있는 그런 그 정토가 바로 이 대국사가 아닌가, 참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하여튼 여기서 백팔 배를 하고 참선 기도를 하면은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괴롭거나 또는 울적하고 이럴 때 대국사를 찾아오게 되면 그런 마음들이 없어지고 편안해지는 그런 마음으로 되돌아가서 어떻게 보면 마음의 안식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항상 대국사를 찾아주시는 불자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늘 편안한 기도도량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많은 중생들 한 사람 한 사람 빠짐없이 치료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공황장애로 인해 괴로워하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희 대국사에서는 이러한 실제 체험하는 도량입니다. 이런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저희 대국사에서 참 좋은 인연이 된다면 치료를 하나하나 하여 드리겠습니다. 석가탄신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의 가정에 미륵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옴마니 반메훔.